나 그 뭐지? 아, 근데 카트가 없어가지고 내 카트 존나 느려. 학살이 카트 뜰래? 학살이 뜰래? 1대1? 뜨든가. 아, 저 새끼 안 해. 내가 볼 땐 쫄아갖고. 덤벼 덤벼. 어? 아, 진짜 내가 학살이한테 카트 지겠냐? 어? 양아치 새끼. 뭐야? 아니, 이거 언제 시작했어? 개 못하네. 뭐야? 아, 좀 봐줘야겠구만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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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이 새끼 개 못하네? 뭐야? 에라이씨. 맵 좀 쉬운 거 하라고? 오케이. 뭘 카트 차이야. 카트 지금 똑같은 건데 너랑. 추한데 좀.
아,
아, 개 못하시네.
아?
왜 이렇게 못해요?
어? 어?
아, 왜 이렇게 못하시냐고요? 아니 뭐 오버워치 말고 잘하시는 게임이 없으신 것 같은데?
봐주고 있어, 봐주고. 어, 어, <laughs> 저 지금, 저 지금 롤 하고 있어요, 롤.
뭘 롤을 해요?
저 지금 롤 하면서, 예, 지금 멀티플레이 하고 있어서 봐주고 있어요, 지금.
아, 진짜 거짓말 좀 하지 마세요 좀. 아, 진짜 너무 못하시는데 이분.
한 판만 한 번 더? 어,
아, 한 손으로 할까요? 아씨.
이, 와, 카트 차이.
어?
뭐 하세요? 어, 너무, 어, 어, 뭐야, 이거? 어, 블랙홀이야, 이거. 엥. 네, 태준이 형, 한 손 좀 아니지. 태준이 형 그렇게 고수가 아니란 말이지.
저 진짜 한 손으로 하고 있어요 진짜로.
저 지금 발가락으로 하고 있어.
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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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손.
아, 뭐 하세요?
나오세요.
아, 비키세요. 오, 내가 막 바카트 많이 보거든?
아, 씨발 뭐야.
근데 나, 와, easy game, easy game.
아, 한 손 존나 어렵네.
뭐 카트 잘하는 사람들은 막 드리프트 멀리 안 가던데? 나는 왜 이렇게 멀리 가지? 카트 차이인가, 카트 차이?
한 손으로 하니까 좀 삐까삐까 뜨시네.
어?
네, 한 손으로 해도 님은.
저 지금, 아, 저 지금 게임 두 개 같이 하고 있다. 저 롤도 하고 있어요, 롤.
아, 씨발.
지금 롤 하면서 멀티플레이 하고 있어요.
계속 어디 가는 거야?
여기 가면 왜 이렇게 느려지니?
오, 갑자기 두 손으로 하는 거 봐.
죄송한데 저 한 손 들고 있거든요?
지금 질 것 같으니까 두 손으로 하는 거 봐.
죄송하지만.
아, 질 것 같으니까 두 손으로 하는 거 봐. 나 갑자기 드리프트가 조금 가네. 아! 헐, 씨발.
아, 이거 한 손으로 해도 학살이 정도는 그냥 털어버리네.
<laughs> 아, 나 지금 롤하고 있어, 롤하고 있어.
하, 진짜 진짜 추하다. 카트라이더 한 거는 편집자님이 안 올리실까? 허허. 아, 이거 월급을 카트라이더가.